Welcome back to SaAutoDreams Cars. 2026년 럭셔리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제네시스 G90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단순한 고급차를 넘어 프리미엄과 예술의 경계를 넘나드는 이 차량은 세련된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탁월한 주행 감성을 완벽하게 조화시켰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럭셔리 브랜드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세단인 G90는 이번 2026년형 모델에서 그 정점에 도달하며 글로벌 프리미엄 시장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SaAutoDreams Cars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2026 제네시스 G90의 매혹적인 세계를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차량의 외관은 전통과 혁신이 만나는 예술 작품과도 같습니다. 전면부에는 제네시스 특유의 crest 그릴이 더욱 웅장해졌고, MLA 기술이 적용된 두 줄 quad LED 헤드램프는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차체는 이전 모델보다 더 길고 낮아져 더욱 우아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자랑하며, 유선형의 실루엣은 공기저항을 최소화하면서도 역동적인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측면의 라인은 절제된 긴장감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담아냈으며, 21인치 다이아몬드 컷 휠은 정교한 디테일로 차량의 격을 한층 끌어올립니다. 후면부의 parabolic 라인과 수평형 rear lamp는 G90만의 존재감을 극대화하며 마치 고급 요트의 선체를 연상시키는 품격을 자랑합니다. 인테리어는 진정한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실내를 가득 채운 천연 나파 가죽과 real wood trim, 알루미늄 디테일은 시각적 만족감은 물론 촉감에서도 차원이 다른 고급감을 전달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통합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으며, 운전자는 12.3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다양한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승객을 위한 리무진급 편의 사양은 이 차량의 진정한 가치를 드러냅니다. Ergo Relax 시트는 마사지 기능과 냉난방 조절, 전자동 reclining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마치 1등석에 앉아있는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양방향 음성 제어 시스템과 dual 10.2인치 디스플레이는 VIP 승객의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극대화하며 23개의 스피커가 포함된 뱅앤올룹슨 사운드 시스템은 콘서트홀 수준의 음향을 구현합니다. Powertrain은 강력하면서도 정숙합니다. 3.5리터 twin-turbo V6 엔진은 최대 380마력과 54kg, ME 토크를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상시 사륜구동 시스템과의 조합으로 부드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신형 G90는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어 효율성과 친환경성까지 갖췄으며, 전자식 서스펜션과 road preview 기능은 노면 상태를 미리 인식해 최적의 승차감을 실현합니다.
여기에 세계 최초로 적용된 Pre-Active Road Noise Control 기술은 실내 소음을 획기적으로 감소시켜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를 유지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역시 G90의 자랑입니다. 제네시스 어드밴스드 드라이브는 고속도로에서 부분 자율주행을 가능하게 하며 smart cruise control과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들이 탑재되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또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은 좁은 공간에서도 차량을 자동으로 주차할 수 있게 도와주며 스마트폰